후반기 관심 10개 클럽의 35라운드 리뷰. 2위도 노리는 맨시티, 리버풀을 격파한 첼시, 경쟁팀들의 자멸로 미소 짓는 아스톤빌라 편을 하겠습니다. 연기되었던 34라운드의 노팅엄과 브렌트포드의 마지막 매치는 결국 노팅엄이 0대2로 브렌트포드에 패했습니다. 8위 도전 중인 중위권 팀의 일격을 당하면서 34라운드 최종 순위는 6위 하락이 확정되었습니다. 34라운드 승점이 60점에 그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안전권 승점 70점을 시즌 종료 전에 달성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시즌 말까지 대진 일정이 불리하지 않아 맨시티와 3, 4위 경쟁을 할 것을 예상했으나 뉴캐슬과 4, 5위 경쟁 구도로 변화된 채 35라운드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35라운드 리뷰 요약을 하겠습니다. 2위 아스날이 예상 밖의 패배를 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조기 확정은 차후로 연기되었습니다. 한편 3위 뉴캐슬도 중위팀 브라이튼에 무승부를 하면서 맨시티의 3위 자리를 내주며 향후 맞대결들에 대한 승점 부담이 증가했습니다. 35라운드 최고 관심사였던 5위 첼시와 1위 리버풀의 맞대결은 첼시가 승리하면서 순위도 지키고 소중한 승점 3점을 챙기면서 불리하지 않은 상태로 경쟁팀들과의 맞대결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한편 6위 노팅엄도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무승부로 두 경기 연속 승점 3점 확보에 실패함에 따라 38라운드 첼시 전까지 top5 달성을 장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35라운드 승점 기준으로 시즌 말 예상 순위와 top5 가능성을 평가해보겠습니다. 2, 3위 아스날과 맨시티의 경우 35라운드에서 아스날이 승점을 얻지 못하면서 남은 대진이 유리한 맨시티는 아스날과 2위 경쟁도 가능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4에서 6위 세팀 뉴캐슬 첼시 노팅엄의 경우 뉴캐슬과 노팅엄의 4, 5위 순위 경쟁이 될 줄 알았으나 첼시는 리버풀전에 승리한 반면 뉴캐슬과 노팅엄은 무승부로 승점을 1점만 챙기면서 앞으로 세 팀의 맞대결 단두대 매치가 현실화되었습니다. 두 경기 연속 부진한 노팅엄은 특히 화를 자초했습니다. 한편 7위 아스톤빌라는 자력으로 top5 진입이 어려웠으나 경쟁팀들의 자멸로 가능성이 상승했습니다. 경쟁팀들의 맞대결에서 런던팀들이 승리하는 것이 두 팀을 밀어내야 하는 아스톤빌라에게 유리하겠네요. 35라운드 매치별 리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챔피언스리그 조기 확정이 걸렸던 2위 아스날의 경기입니다. 아스날은 본머스를 만나 1대2로 역전패했습니다. 전반 초반부터 양팀의 공방 속 라이스의 두 차례 슈팅, 이반 이우송 헤더, 마르티넬리의 슈팅이 골대를 벗어나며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31분 마르티넬리의 cutback을 문전 중앙에서 받은 트로사르의 헤더 슈팅은 키퍼가 가까스로 막아냈지만 34분 외데고르의 스루패스를 라이스가 득점에 성공하며 아스날이 앞서갔습니다. 본머스는 42분 클로이베르트 슈팅과 이어진 코너킥에서 이반 이우송 헤더, 45분 이반 이우송의 슈팅 모두 골대를 벗어나 득점에 실패하며 전반을 마쳤습니다. 후반 초반 10분간 4차례 사카의 헤더와 슈팅은 막히거나 골대를 벗어났고 이후 클라위베르트와 마르티넬리의 공격은 무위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22분 세메뉴의 롱스로우인을 하이센이 헤더로 본머스의 동점골을 넣었고 27분 테버니어의 슈팅이 막히며 나온 코너킥 기회에서 30분 테버니어의 헤더 슈팅이 외데고르와 경합 중인 이반 이우송의 몸에 맞고 득점이 되면서 본머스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추가시간 프리킥과 스로우인 상황 외데고르의 슈팅이 수비에 막히면서 경기는 본머스의 승리로 종료되었습니다. 아스날은 챔피언스리그 진출 조기 확정에 실패하고 지친 몸으로 현재 진행 중인 챔피언스리그 4강 원정기를 떠나야겠네요.
3위 뉴캐슬은 브라이튼을 만나 1대1 무승부를 했습니다. 전반은 양팀 모두 슈팅이 많지 않아 득점이 나오기 쉽지 않았는데요. 28분 브라이튼의 공세속 박스 안 수비수 사이에서 민테가 득점에 성공하여 브라이튼이 앞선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후반은 승리가 필요한 뉴캐슬이 공세를 펼쳤는데요. 12분 고든의 돌파 과정에서 얻은 페널티는 프리킥으로 판정이 바뀐 후 토날리와 시어의 슈팅은 모두 수비에 막혔습니다. 25분에도 윌락의 돌파 중 얻은 페널티는 시뮬레이션으로 판정받으면서 취소되었습니다. 41분 뉴캐슬의 프리킥이 수비의 손에 맞으며 44분 이삭이 페널티킥으로 득점하면서 결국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시간 브라이튼의 프리킥에서 고메즈의 헤더는 빗나가고 뉴캐슬의 윌슨이 박스 안에서 한 슈팅은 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경기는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 중위권 브라이튼의 발목이 잡힌 뉴캐슬은 다음 라운드에서 첼시와 부담스런 맞대결을 치러야겠네요. 4위 맨시티는 울버햄튼을 만나 1대0 승리하면서 4연승에 성공하고 순위 경쟁에서 반드시 필요한 승점 3점을 확보했습니다. 두 팀 모두 전방 압박과 최종 수비에서 공격이 끊겨 이후 슈팅이 맨시티 2개 울버햄튼이 1개에 불과해 득점을 만들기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전반 27분 울버햄튼 아잇누리의 슈팅은 골대를 맞추고 세컨드 슈팅이 다시 수비에 막힌 반면 35분 도쿠의 cutback을 박스 중앙에서 득점한 더브라이너의 골이 승부를 결정했습니다. 후반 11분 쿠냐가 또다시 골대를 타격했던 울버햄튼에게는 불운한 하루였네요. 이번 라운드 최고 관심사인 5위 첼시와 1위 리버풀의 대결은 첼시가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전반 3분 네투가 측면 드리블 후 cutback한 볼을 박스 중앙에서 엔소가 득점하면서 초반부터 첼시가 앞서갔습니다. 5분 단독 드리블로 중앙을 돌파한 첼시의 마두에케가 슈팅을 했지만 골대를 살짝 벗어나고 9분 리버풀 학포의 돌파 후 슈팅은 키퍼 정면을 향했습니다. 이후 양팀은 위협적 상황 없이 공방이 계속되다 43분 첼시의 마두에케가 득점했으나 어시스트한 잭슨이 오프사이드로 판정되면서 득점이 취소되고 전반을 마쳤습니다. 후반은 실점을 한 리버풀과 순위 경쟁 중인 첼시 모두 전반보다 공세의 수위를 높였는데요. 초반 첼시의 공세에서 잭슨이 기회를 살리지 못했으나 11분 측면을 돌파한 파머의 크로스 이후 문전, 경합 중 흐른 볼을 반다이크가 클리어링한 것이 콴사의 몸에 맞고 자책골이 되면서 첼시가 두 번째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경기는 더 치열해졌는데요. 약 20분간 리버풀의 공세에서 반다이크의 두 차례 헤더, 살라의 두 차례 헤더, 누네스의 헤더는 모두 골대를 벗어나고 엘리엇의 두 번의 슈팅은 수비에 막히고 반다이크의 위협적인 스루 패스는 누네스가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후 35분 세컨드 찬스에서 산초의 위협적 슈팅과 36분 측면을 돌파하던 콜파머가 크로스 상황 기습 슈팅으로 골대를 타격하는 등 첼시가 반격했지만 오히려 40분 코너킥 상황 반다이크의 헤더로 리버풀이 만회골을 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시 첼시의 공세가 이어지다 추가시간 소보슬라이의 패스미스 후 카이세도를 막던 콴사의 파울로 페널티가 선언되어 파머가 PK 득점을 하며 경기는 첼시의 승리로 종료되었습니다. 승리가 필요했던 첼시의 간절함이 만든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편 6위 노팅엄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만나 1대1 무승부를 했습니다. 전반은 대부분의 슈팅이 수비에 막히거나 골대를 벗어나 득점 기회가 많지는 않았는데요. 35분 팰리스 미첼의 크로스를 받은 무뇨스의 슈팅은 키퍼에 막혔습니다.
41분 노팅엄의 프리킥 상황 앤더슨의 슈팅은 골대를 살짝 벗어나고 44분 역습 상황 돌파하던 우드의 패스를 받은 엘랑가의 슈팅은 키퍼에 막히면서 전반은 양팀 득점 없이 마쳤습니다. 후반 크리스탈 팰리스 이스마일라 사르의 4분 프리킥 상황 헤더는 골대를 살짝 벗어나고 5분 박스 안 돌파 후 키퍼와 1대1 상황에서 슈팅은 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10분 노팅엄 네코 윌리엄스의 중거리 슈팅과 12분 팰리스 미첼의 단독 쇄도는 키퍼에 막혔으나 미첼에 대한 키퍼의 파울로 판정되어 15분 에제가 PK골을 넣으며 크리스탈 팰리스가 선제 득점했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 가지 않았는데요. 19분 프리킥 상황 엘랑가의 어려운 각도의 슈팅은 키퍼가 펀칭으로 처리했으나 이어진 코너킥 상황 네코 윌리엄스의 박스 밖 중앙 중거리 슈팅을 무리오가 방향을 바꾸면서 노팅엄의 동점골이 들어갔습니다. 이후 팰리스 공세가 펼쳐졌는데요. 36분 역습 상황 은케티아의 슈팅은 골대를 벗어났고 38분 프리킥 상황 측면에서 게이의 크로스가 골대 앞 은케티아의 몸에 맞고 라크로아가 헤더로 슈팅을 했으나 골대를 벗어나며 득점 기회를 놓쳤습니다. 44분 에제의 중거리 슈팅은 골대를 타격하고 추가 시간 에제와 휴즈의 슈팅이 골대를 벗어나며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팰리스가 기회를 살렸다면 노팅엄이 질 뻔한 경기였네요. 7위 아스톤 빌라는 풀럼을 만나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전반은 양팀 모두 슈팅이 적어 득점 기회가 매우 적었는데요. 12분 코너킥에서 틸레망스가 헤더 득점하며 아스톤 빌라가 앞서갔습니다. 전반 45분 아스톤 빌라는 틸레망스의 위협적 중거리 슈팅이 골대를 벗어나고 추가시간 풀럼 이워비의 슈팅은 키퍼의 정면을 향하면서 종료되었습니다. 후반 5분 세세뇽의 득점이 핸드볼 파울로 판정되어 풀럼의 득점이 취소되었고 9분 풀럼의 역습 상황 이워비의 위협적 크로스를 받은 윌슨이 단독 돌파하였으나 키퍼에 막히고 16분 아스톤 빌라의 역습 상황 로저스의 크로스에서 와킨스는 키퍼와 1대1 찬스에서 득점 기회를 놓쳤습니다. 34분 아스톤 빌라의 말렌이 골대 앞에서 슈팅이 키퍼에 막히고 40분 슈팅은 골대를 벗어났으며 42분과 44분 풀럼의 아마다 트레오레와 스미스로우의 슈팅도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추가 시간 말렌의 슈팅이 골대를 맞추며 양팀의 추가 득점 없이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기회 창출과 결정력이 아쉬웠던 경기였네요. 36라운드 관전 포인트입니다. 36라운드의 토픽 경기는 두 경기입니다. 첫 번째는 리버풀과 아스날전입니다. 아스날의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정 여부에 영향을 주지만 빅6 1, 2위 두 팀의 이름만으로도 모두의 관심을 끄는 대결이겠네요. 두 번째는 뉴캐슬과 첼시전입니다. top5 순위 경쟁을 하는 두 팀의 맞대결로 패하면 top5 가능성이 50% 이하로 떨어질 수 있어 단두대 매치급 대결이 되겠네요. 한편 노팅엄은 레스터시티가 강등팀이지만 이스트 미들랜즈 더비이고 아스톤빌라도 8위 경쟁 중인 본머스와의 대결이라 긴장을 낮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